경기도청이 나눔의 집 이사 5명에게 해임 예정을 통보했습니다. 상임이사 성우 스님과 이사 화평 스님 등은 관리 소홀의 책임을 통감하지만 고의가 없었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자승 스님이 조계종 총무원장 소임을 맡았을 때부터 지켜낸 낙단보 마애불을 만행결사 자비순례단이 챙겨냈습니다. 순례단은 불교 중흥과 국난 극복 원력이 곳곳에 퍼지길 기원했습니다. 조계종 제23교구 본사 관음사에서 제21회 한라산 영산대제가 봉행됐습니다. 사부대중은 제주도민의 안녕과 코로나19 극복, 세계 평화를 발원했으며 100만 원력 불사에도 동참했습니다. 관음종이 가사를 점안하고 대종사를 비롯해 법계를 품서했습니다. 원로 원장인 법륜 스님이 이날 대종사 법계를 품서받으면서 총무원장 홍파 스님과 더불어 2명의 대종사가 나왔습니다. 통도사 마산포교당 정법사가 세상에서 하나뿐인 유색오칠 자개 수월관음도와 신중탱화를 봉안했습니다. 수월관음도는 정법사의 역사와 마산이라는 지역 문화를 아우르는 결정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3일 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경기도청이 나눔의 집 이사 5명에게 해임 예정을 통보했습니다. 상임이사 성우 스님과 이사 화평 스님 등은 청문회에 출석해 관리 소홀의 책임은 통감하지만 고의가 없었다며 법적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첫 소식 이은하 기자입니다.
경기도가 어제 경기도청 청문장에서 나눔의 집 임원진을 대상으로 청문회를 진행했습니다. 경기도청은 지난 21일 감사를 제외하고 나눔의 집 임원 11명 가운데 이사 5명에게 해임에 앞서 소명 절차를 진행한다고 통보했습니다. 오후 2시부터 비공개로 진행된 청문회는 경기도 법률자문관과 나눔의 집 상임이사 성우스님, 이사 화평스님, 우용호 원장이 참석해 당초 예상했던 시간을 훌쩍 넘겨 4시간여 넘게 진행됐습니다. 경기도청은 회계부정과 인권 침해를 비롯해 사회복지사업법을 위반했다며 민관합동조사단의 조사에 근거해 19개 항목에 걸쳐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나눔의 집 임원진은 관리 소홀을 인정하고 책임을 통감한다면서도 고의가 아닌 행정미숙으로 경기도와 광주시의 지적사항은 시정 중에 있다며 이사에게 모든 책임을 지운 해임은 과한 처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저희들이 자세히 청문할 기회를 가졌고요. 그리고 그러한 방법에 대해서 앞으로 사회복지 관계법에 대해서 적법하게 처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운영을 혁신하고 그리고 투명하고 공정하게 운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경기도는 청문회 소명 내용을 바탕으로 이사 5명에 대한 해임 여부를 빠르면 2주 내에 결정할 것으로 보이며 임명 절차에 문제가 제기된 사외이사에 대한 행정명령도 검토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사 해임이 최종 통보될 경우 나눔의 집 이사회는 2주 내에 이사회를 열어 경기도의 행정명령을 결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임원진은 해임을 인정할 불법이나 위법을 행하지 않았다는 입장이어서 해임 명령 및 직무집행 정지에 대한 가처분 신청을 시작으로 법적 대응도 예상됩니다.
부당한 해임이라고 하면은 법적 대응을 할 것입니다. 저희들은 독립운동, 항일운동 한다는 심정으로 나눔의 집을 운영해 왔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들의 안위와 명예를 위해서 현재까지 일해 왔습니다.
나눔의 집 임원진은 청문회를 통해 충분히 소명이 되길 기대했지만 해임을 전제로 한 청문회라는 의견이 많아 법적 공방도 불가피해 보이는 상황입니다. BTN 뉴스 이은하입니다.
자승 스님이 조계종 총무원장 소임을 맡았을 때부터 수년간의 노력 끝에 지켜낸 낙단보 마애불을 만행결사 자비순례단이 친견했습니다. 이곳에서 순례단은 불교 중흥과 국난 극복 원력이 곳곳에 퍼져나가길 기원했습니다. 윤호섭 기자입니다.
지난 2010년 10월 경북 의성 낙단보 공사 구간에서 광배에 구멍이 뚫린 채 발견된 마애미륵 보살좌상. 공사로 유실될 위기에 처한 이 마애불은 불교계의 끊임없는 노력 끝에 문화재로 지정돼 현재까지 많은 불자들의 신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만행결사 자비순례단은 순례 6일차인 어제 낙단보에 들러 마애불을 친견하고 간단한 법회를 봉행하며 불교 중흥을 다짐했습니다. 지난 11일 신라불교 초전지에 조성된 아도화상 동상 앞에서 부처님의 전법 원력을 되새긴 데 이어 이날 부처님 전에 국난 극복을 기원했습니다. 조계종 교육원장 진우 스님과 포교원장 지홍 스님, 고운사 회주 호성 스님, 김주수 의성군수 등이 동참한 법회에서 사부대중은 마애불을 지켜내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과정을 돌아봤습니다.
모든 분들이 정말로 정성스럽게 한 마음으로 뜻을 모아주셔가지고 지금 이 자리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대중을 이끌고 이 자리를 둘러가면서도 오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지역 불교에 있는 불자들과 스님들은 늘 마음속에 새기면서 저희들이 이 지역 불교의 활성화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려 전기에 조성된 것으로 추정되는 낙단보 마애불은 만행결사 회주 자승스님이 총무원장 당시 종단 역량을 총동원해 보존한 문화재여서 의미를 더했습니다. 현재는 마애불 관리를 위해 옆에 마애사를 세우고 주지 원종 스님과 신도들이 밤낮을 가리지 않으며 성보 보존에 힘쓰고 있습니다. 순례단은 수년간의 노력 끝에 지켜낸 성보에 깊은 예경을 표하면서 앞으로 남은 순례가 무사히 회향해 불교 중흥의 씨앗으로 거듭나길 서원했습니다. 또한 길 위에서 매일 정진하는 순례자뿐만 아니라 이번 자비순례를 가능케 하는 실무진과 봉사자들에 대한 감사도 표했습니다.
밥을 하고 또 짐을 들어 나르고 순례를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조력을 해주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순례하는 사람들이 주인공이 아니라 이 순례를 가능하게 해주는 이분들이야말로 이 순례의 진정한 주인공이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순례단은 이날 낙단보를 거쳐 상주보까지 총 30km가 넘는 긴 거리를 순례했습니다. 잠시 내린 빗방울이 순례단의 여정에 고난을 더했지만 순례자들은 불퇴전의 굳은 원력으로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신라불교 초전지와 낙단보 마애불 등 불교 성지를 걸어서 방문할 수 있다는 데 환희심을 표했습니다.
마음이 남다릅니다. 특히 오늘 이 마애불 같은 경우는 다행히 우리 불교계의 노력으로 되살려 놓은 것이 정말로 감격스럽고 순례단의 코스에 이곳을 포함시킨 것을 크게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철저한 수행과 함께 모범적인 방역 활동을 이어온 순례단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1단계로 완화했지만 고삐를 놓지 않고 순례간 감염 예방에 힘쓰고 있습니다. 순례단은 회향할 때까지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천막! 만행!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대한불교 원융종이 조계종 100만 원력 결집불사에 동참했습니다. 원융종 총무원장 진호 스님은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하고 100만 원력 결집불사기금 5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진호 스님은 조계종이 추진하는 핵심 사업의 원만 회향을 바라는 마음에서 종도와 신도들이 십시일반 모으게 됐다며 한국 불교를 향한 보탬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종단을 초월한 마음에 깊은 감사를 드린다며 서로가 함께 노력해 사찰 경제 악화 등 코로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하자고 말했습니다. 조계종 종무원 조합이 한국 불교 중흥을 위한 100만 원력 결집불사에 힘을 보탰습니다.
신학렬 위원장을 비롯한 조계종 종무원 조합은 어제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하고 100만 원력 결집불사기금 1,160여만 원을 아름다운 동행에 기탁했습니다. 기금은 매년 부처님 오신 날마다 진행하는 연등 모연금으로 300여 종무원들이 참여한 가운데 종단이 추진하는 경주 남산 마애불 바로 세우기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총무원장 원행 스님은 코로나를 향한 종무원들의 노력과 철저한 대응에 감사하다며 뜻깊은 정성을 바탕으로 한국 불교 중흥과 위기 극복에 앞장서자고 말했습니다. 조계종 제23교구 본사 관음사에서 제21회 한라산 영산대제가 봉행됐습니다. 사부대중은 제주도민의 안녕과 코로나19 극복, 세계 평화를 발원했습니다. 제주지사 김건희 기자입니다.
제주도민의 안녕과 세계평화, 코로나19 극복을 기원하며 제21회 한라산 영산대제가 봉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제주 관음사에서 봉행된 영산대제는 탐라국 시대의 전통 제례를 1999년부터 복원 계승했습니다. 제주의 여러 수호신과 건국시조, 향토 수호신 등의 위패를 봉안해 공양을 올리며 불교를 넘어 세계의 평화와 화해를 기원했습니다. 이제는 익숙해져 버린 마스크를 착용한 사부대중은 그 어느 때보다 지극한 마음으로 참회하며 현 사태의 종식을 발원했습니다.
신축년 한 해도 크고 자비와 천지신명 한라 영산에 주의하시는 산신님, 그리고 제주 바다의 해신님이시여 음향하시고 부디 너그럽고 자비심으로 보살펴 주옵소서.
부디 오늘 성찰과 감사의 제를 통해서 이 재앙이 하루빨리 극복되어 제주도민이 화합하고 한반도의 영원한 평화가 정착되어 제주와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서 번영하기를 거룩하신 불보살님과 위대하신 한라산신께 간절히 바랍니다.
특히 이날은 조계종 제23교구본사 관음사와 말사, 인연 불자들의 보시를 통한 100만 원력 결집불사 기금 전달식과 가사불사 점안 회향식을 봉행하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내가 아닌 우리들 먼저 생각하는 공동체 의식을 실천하고 고통받는 이웃들을 보살행 실천하는 일에 우리 불자들이 앞장서서 솔선수범하시기를 부처님께 간절히 발원하면서.
제주도의 뿌리를 기억하고 계승하는 한라산 영산대제가 온 세상이 함께하는 지구촌 대표 평화가 축제 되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발원합니다.
선조들의 고난과 원한을 씻어내며 화해를 통한 해원 상생으로 제주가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기를 기원하는 한라산 영산대제.
인류 평화의 소망을 담은 영산제를 통해 코로나19의 고통에서 벗어나 전 세계가 더욱 성숙해지기를 사부대중은 희망했습니다. BTN 뉴스 김건입니다.
부산불교연합회가 사명대사 열반 410주기를 맞아 추모대제를 봉행했습니다. 부산불교연합회는 어제 부산 어린이대공원 내 사명호국광장에서 사명대사 열반 410주기를 맞아 최소한의 인원만 참석한 가운데 추모대제를 봉행했습니다. 부산불교연합회 회장 범어사 주지 경선스님은 코로나19라는 국가적인 재난을 마주한 지금 전쟁이라는 국난 속에 민초를 향해 대자비심을 내셨던 사명대사의 뜻이 더욱더 절실히 와닿는다며 국민 모두가 자리이타의 자비심으로 잘 극복해 나가도록 하자고 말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한 철저한 방역 속에 헌화와 호국 발원문 낭독, 봉행사, 대제사, 사명대사 추모가와 사홍서원의 순으로 축소 진행됐습니다. 공주 계룡산 신원사가 일제강점기 불교 수호에 앞장선 초부당 적음대종사 열반 59주기 추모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9일 열린 추모다례제에 조계종 제6교구 본사 마곡사 주지 원경스님, 신원사 주지 중화스님 등 문도스님들이 동참해 스님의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다례에 앞서 동참 대중은 초부당 적음대종사와 벽암당 동일대종사 부도탑을 참배했습니다. 원경스님은 적음스님은 나라가 어려울 때 구국의 일념으로 독립자금을 전달하고 민초들의 아픔을 치료하기 위해 의술을 펼치셨다고 추모했습니다. 적음스님 손상좌인 중화스님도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기에 다례에 동참해 주신 대중스님들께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803 파계사가 어제 경내 설법전에서 고송당 종협대종사 열반 17주기 추모다례제를 봉행했습니다. 법회는 천진대종사와 동화사 회주 의현스님, 주지 능종스님, 파계사 주지 허주스님 등 50여 명의 사부대중이 참석해 경건하고 엄숙한 분위기 속에 봉행됐습니다. 코로나19 방역수칙 속에 치러진 다례제에서 문도대표 성화스님은 부지런히 쉬지 말고 정진해 꼭 부처님의 은혜를 갚도록 하라는 은사스님의 유지처럼 열심히 정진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허주스님은 늘 스님을 생각하고 가르침을 이어받아 부처님 법을 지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고송스님은 1920년 파계사에서 상훈스님을 은사로 출가해 망월사 30년 결사에 동참했으며 2003년 9월 법납 83년 세납 97세로 원적에 들었습니다. 재단법인 대강문화원 설립자이자 주간 불교신문사 회장인 고불당 경우스님이 법납 82년 세수 93세로 어제 낮 12시 50분 원적에 들었습니다.
분향소는 부산 대각사에 마련됐으며 영결식은 내일 오전 10시 대각사 큰법당에서 엄수될 예정입니다. 경우 스님은 밀양 표충사와 경주 불국사, 해남 대흥사, 서울 조계사 주지와 조계종 총무원장 권한대행 등을 역임했습니다. 대한불교신문과 불교신문 사장, 12대 국회의원을 지냈으며 한글 법화경 해설과 불조 법어 등 10여 권의 책을 저술했습니다. 관음종이 가사를 점안하고 대종사를 비롯해 대선사와 종사 등 법계를 품서했습니다. 원로 원장인 법륜 스님이 이날 대종사 법계를 품서받으면서 총무원장 홍파 스님과 더불어 2명의 대종사가 나왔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관음종이 11일 총본산인 낙산묘각사 대불보전에서 법계 품서식과 가사 점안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총무원장 홍파스님은 종정으로 이날 원로 원장인 법륜스님에게 종단 최고법계인 대종사 법계를 품서하고 25조 가사와 주장자를 수여했습니다. 호법원장 경철스님과 종회의장 법명스님, 교육원장 도선스님, 포교원장 대홍스님에게 대선사 법계와 23조 가사, 주장자가 수여됐습니다. 관음종은 이날 대종사와 대선사를 비롯해 비구니 대법리와 종사, 선사, 범사와 대덕 등 75명에게 법계와 가사를 수여했습니다. 종정이자 총무원장인 홍파스님은 가사는 복전이자 인욕의 갑옷이라며 출가자로 계율을 지키며 수행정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중생에 있어서는 복전이요, 여러분들한테는 인욕의 갑옷이라. 인욕의 갑옷을 여러분들이 입었기 때문에 온갖 어렵고 온갖 힘들고 온갖 괴롭고 온갖 그 환난을 그 갑옷으로 다 방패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가사요.
이날 품서식에 앞서 가사 점안의식도 봉행됐습니다. 부처님의 원력과 가피가 깃들고 복전인 가사불사에 동참한 불자들의 무사 안녕을 축원했습니다. 발언과 축원으로 점안한 가사를 정대한 스님들은 2700년 불법의 전등을 다짐하고 가사의 무게만큼 원력과 애종심으로 전법의 서원을 세웠습니다.
내가 어떤 법계를 받았냐, 내가 어떻냐 아니라 그 가르치심은 다른 게 없어요. 정말 스님이 됐으면 스님다운 삶을 살아라. 이 반년 증서가 여러분들에게 책임감을 부여하고 더 애정심으로 종단의 일원으로서의 그 모든 실천, 실행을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꼭 보여주셔서.
이날 원로원장 법륜스님이 대종사 법계를 품서 받으면서 총무원장 홍파스님과 더불어 두 명의 대종사가 탄생했습니다. 법륜스님은 사람이 종단의 미래라며 인재 양성과 발굴을 당부했습니다.
종단의 미래는 이 법계 품수제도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님들, 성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계율과 수행, 그 사람 됨됨이에 따라서 그 종단과 불교의 미래가 달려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관음종은 법계 품서식에 이어 계산저 태어당 홍선대종사의 탄신 116주기를 맞아 다례제를 봉행하고 종조의 원력을 이어 불법 홍포와 종단 발전에 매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
법고창신, 옛것을 본받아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는 뜻인데요. 통도사 마산포교당 정법사가 원통보전의 세상에 하나뿐인 유색 오칠작의 수월관음도와 전통 방식의 은행나무 신중탱화를 모셨습니다. 부산지사 조현재 기자입니다.
점안법회를 진행 중인 원통보전안이 염불소리로 가득합니다. 통도사 방장 성파대종사를 증명법사로 염불원장 영산스님의 집전으로 진행된 이날 점안법회에서 마산정법사는 세상 유일하고 세계 최초인 오칠자개 수월관음도와 은행나무 신중탱화, 마산의 중심산인 무학산의 산신을 모셨습니다.
이번 불사는 역사적인 면과 지역적인 면과 또한 문화를 함께 통틀어서 불사에 이렇게 수월 관음을 저렇게 모시게 됐습니다.
이번에 모신 수월관음도는 정법사의 역사와 마산이라는 지역성을 또 지역 문화를 아우르는 결정체입니다. 항만도시인 마산의 특성을 살려 고려불화를 바탕으로 파도가 치는 암벽에 걸터 앉은 온화한 미소의 관세음보살을, 그리고 남순동자와 해상용을 전통어칠과 수만 개의 유색자개로 표현했습니다. 또 정법사 초대 주지를 지낸 통도사 극락암 경봉대종사의 관음신앙 글귀를 수월관음도의 좌측에 양각으로 새겨넣었습니다.
여기 정법사 신도님들하고 대중스님들하고 저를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그냥 할 줄은 모르고 열심히 한 것밖에 없습니다. 여기 계시는 주지스님, 도문스님, 제 생애 최고의 스승이신 것 같습니다.
이날 점안법회에는 윤재선 시민불교 조각예술원 대표가 조성한 신중목탱과 마산의 중심산인 무학산의 산신도 같이 모셨습니다. 원통보전 내 우측에 위치한 신중목탱은 은행나무의 양각으로 조각하고 화려한 색을 입혀 장엄함으로 참여 불자들의 환희심을 자아냈습니다.
정법사 신도님들이 이 230억에 대한 그 불사를 열심히 하는 그 공덕으로 지금은 이런 좋은 불사가 이루어진다.
정법사는 이날 오칠작의 수월관음도, 신중목탱, 무학산신 점안에 이어 향후 원통보전 내 준재보살 및 33응신 관세음보살을 조성하는 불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항상 불교 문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보여주고 있는 마산포교당 정법사의 다음 행보가 기대됩니다. BTN 뉴스 조현재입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응원과 감사의 대국민 수기를 공모하고 있는데요. 사연이 채택되면 사찰음식 도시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 봉사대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따뜻한 사연을 보냈고 사찰음식 도시락을 지원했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이 운영하는 사찰음식 전문점인 바로공양이 이른 아침부터 분주합니다. 정성껏 만든 사찰음식이 정갈하게 담기고 보기만 해도 입맛을 돋웁니다. 맛과 영양은 물론 정성도 가득 담겼습니다. 연잎밥과 모든 버섯강정, 두부장조림, 김무침 등 각종 사찰음식부터 과일까지 신선한 제철 재료로 만들었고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건강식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준비한 사찰음식 도시락은 코로나19 극복 사연을 응모받아서 지금 지역에서 활동하고 계신 그 봉사대 분들에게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이 사찰음식을 통해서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고 힘내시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불교문화사업단이 경기도 수원의 한대 우물 경로당으로 직접 사찰음식 도시락 배달에 나섭니다. 지역사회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쿠키 봉사대가 사연 따라 찾아가는 사찰음식 수기 공모에 응모했고 사연이 당첨된 것입니다. 쿠키 봉사대는 코로나19 방역에 힘쓰는 의료진과 사찰음식을 나누고 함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싶다고 말합니다.
너무 감동이에요. 저희도 도시락을 많이 싸잖아요. 근데 저렇게 싸려면 정성이 얼마큼 들어가는지 저희 알아요. 그래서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잘 먹고 또 힘내서 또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보내는 사찰 음식 드시고 건강하시고 면역도 많이 길러내시고 하셔서 힘내셔서 좋은 일 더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도 사찰 음식 도시락 먹고 힘내겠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대국민 수기 공모인 사연 따라 찾아가는 사찰음식. 코로나19를 이겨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의 사연을 주제로 이달까지 진행되며 우리 사회에 희망과 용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
통도사 마산포교당 정법사 영축다도회가 지난 9일 만불전에서 창립 20주년 기념법회를 봉행했습니다. 기념법회에는 정법사 주지이자 영축다도회 총재 도문스님, 대구 삼성암 주지 각정스님, 배희숙 영축다도회장, 전정현 한국차인연합회 부회장, 허성무 창원시장, 강병곤 합포구청장 등이 참석해 영축다도회 20주년을 축하했습니다.
기념식은 법회를 시작으로 운수선차 시연, 밀양 10인 도자기 특별작품전, 자비선사 지훈 스님 차와 명상특강, 전정현 선생의 홍차 강의 등으로 3일간 진행됐습니다. 도문 스님은 개원 108년의 정법사 역사와 함께 20년을 맞이한 영축다도회가 마음과 마음을 이어 보다 성숙한 다인의 모습으로 거듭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10월 13일 화요일 7시 BTN 뉴스를 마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